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관계 속에 놓인다. 부모와의 인연으로 시작해 형제, 친구, 동료, 이웃까지 수많은 인연이 우리 곁을 스쳐간다. 어떤 인연은 평생 곁을 지키고 어떤 인연은 한 계절만 머문 뒤 떠나간다. 모두가 처음엔 의미 있는 사람처럼 느껴졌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진실이 드러난다. 나이 들수록 깨닫게 되는 것이 있다. 그것은 인연이 깊다고 해서 좋은 인연은 아니라는 사실이다. 어떤 이는 오래 알았다는 이유로 참는다. 한두 번 실망해도 그래도 이 사람은 내가 어려울 때 곁에 있었던 사람인데 하며 스스로를 설득한다. 하지만 사람의 본성은 시간이 흐르며 조금씩 드러난다. 언젠가부터 상대는 나의 기쁨에 무관심하고 나의 고통에는 피곤해한다. 대화는 점점 피상적이 되고 공감보다는 비교와 판단이 앞선다. 그럼에도 마음 한구석에는 미련이 남아있다. 그 미련이 괴로움으로 바뀌는 순간까지 우리는 인연을 끊지 못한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다. 어리석은 자와의 교제는 독과 같고 지혜로운 이와의 침묵은 꽃과 같다고. 눈에 보이는 세월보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사람이 나를 맑게 하는가 흐리게 하는가이다. 아무리 오래된 친구라도 아무리 좋은 기억이 많았더라도 그 사람이 탐욕과 허위, 비난과 시기로 가득 차 있다면 그것은 이미 해로운 인연이다. 늙어갈수록 관계는 단순해져야 한다. 한 사람을 품고 사는 일조차 버거운 시기가 오기에 주변은 가볍고 맑아야 한다. 세속적 성공이나 화려한 말보다도 조용히 곁에 앉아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사람이 필요하다. 그러나 많은 이들이 외로움을 핑계로 독한 인연을 품고 산다. 외로움을 이기는 법은 외롭지 않은 사람을 곁에 두는 것이 아니라 외로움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진정한 자유는 관계를 줄이는 데서 온다. 내가 책임지지 않아도 되는 말, 설명하지 않아도 되는 침묵, 억지로 웃지 않아도 되는 자리, 그런 것들로부터 해방되는 것. 인연은 스스로 진다. 억지로 매달린다고 오래가지 않는다. 억지로 붙든다고 선해지지 않는다.
당신이 마음을 주었는데 그 사람이 당신을 무겁게 만들었다면 그것은 떠나야 할 때인 것이다. 사람의 마음은 거울과 같다. 맑은 사람 곁에 있으면 내 마음도 맑아지고 혼탁한 사람 곁에 있으면 내 영혼도 탁해진다. 결국 늙어서 남는 것은 자주 보지 않아도 편한 사람, 침묵이 길어져도 불편하지 않은 사람, 내 아픔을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눈빛 하나로 알아주는 사람뿐이다. 그 외의 관계는 미련이라기보다 짐이다. 그러니 만약 지금 당신 곁에 오래된 인연이 있지만 더 이상 당신을 지혜롭게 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깊은 숨을 들이쉬고 조용히 내려놓아라. 인연을 끊는 것이 비정한 것이 아니라 더 이상 그 사람의 어둠에 내가 침식당하지 않겠다는 선언이다. 관계는 마음이다. 서로가 서로를 빛나게 해주지 못하는 인연이라면 이제 그늘을 거두고 스스로 빛을 향해 걸어가야 한다. 설령 그 길이 외로워 보여도 결코 혼자 걷는 길이 아니다. 세상에는 말없이 같은 길을 걷고 있는 이들이 있다. 소리 없이 자신의 삶을 정리하고 마음의 평화를 선택한 사람들이 있다. 지혜로운 사람은 알아챈다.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 특히 나쁜 방향으로 변한 사람은 더욱 빠르게 본심을 드러낸다. 악의는 말로 포장되지만 진심은 눈빛에서 드러난다. 당신이 마음 깊이 불편함을 느꼈다면 그것은 이미 신호다. 더 이상 속이지 말고 더 이상 참지 말라. 오래되었다는 이유로 관계를 유지하지 말고 진심이 사라졌다면 정리하라. 이제부터라도 스스로에게 묻자. 이 사람과 함께 있으면 내가 더 따뜻해지는가? 이 관계를 맺고 있는 동안 나는 더 나아지고 있는가? 아니라고 느껴졌다면 더는 기다리지 않아도 된다. 놓아도 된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다. 모든 집착은 괴로움으로 이어진다. 인연도 집착으로 변하는 순간 괴로움이 되고 괴로움은 결국 마음을 병들게 한다. 관계를 줄이면 생각이 맑아진다. 생각이 맑아지면 욕심이 사라지고 욕심이 사라지면 고요가 찾아온다. 고요 속에 진짜 나의 삶이 보이기 시작한다. 누구의 말에도 흔들리지 않고 누구의 표정에도 휘둘리지 않는 고요. 그 자리에 이르렀을 때 비로소 깨닫게 된다.
인연을 끊는 것이 두려움이 아니라 해방이었음을. 사람은 누구나 인정받고 싶어 한다. 사랑받고 이해받고 존중받기를 바란다. 그러나 많은 관계는 그런 바람을 채워주지 못한다. 오히려 그 욕망을 이용해 상처 주고 조종하고 비난하는 인연들이 있다. 문제는 그것이 타인이 아닌 가까운 사람에게서 일어날 때다. 오래된 친구, 오랜 가족, 가까운 지인, 그들에게서 받은 상처는 말로 다 설명할 수 없다. 그것은 칼보다 깊고 불보다 오래간다. 그럴수록 우리는 스스로를 속인다. 이 사람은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니었다. 잠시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것뿐이다. 언젠간 다시 예전으로 돌아올 것이다. 그렇게 스스로를 달래며 관계를 끌고 간다. 하지만 그 끌려가는 시간 동안 우리는 서서히 지쳐간다. 내면의 평정이 깨어지고 감정이 마모된다. 나조차 나를 외면하게 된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다. 고요한 물에 진짜 달이 비친다. 마음이 고요하지 않으면 진실을 볼 수 없다. 나를 괴롭히는 사람과의 인연은 마음의 고요를 끊임없이 뒤흔든다. 진실을 보지 못하게 하고 내 감정을 흐리게 한다. 그러므로 부처는 고요를 선택했고 침묵 속에서 진실을 보았으며 모든 인연을 돌아보았다. 그리고 집착을 끊었다. 인간관계의 고통은 대부분 기대에서 비롯된다. 우리는 누군가가 계속 나에게 친절할 것이라 기대하고 변하지 않을 것이라 믿는다. 그러나 모든 것은 변한다. 사람의 마음도 언행도 의도도 변한다. 변하지 않는 것은 변화 그 자체뿐이다. 그 변화를 인정하지 못하고 붙들고 있으면 그만큼 고통도 길어진다. 기억하라. 오래되었다고 해서 신뢰할 만한 인연은 아니다. 오히려 어떤 인연은 오래될수록 더 뿌리 깊은 집착으로 얽히게 된다. 상대가 나를 무시하거나 이용하고 있는데도 나 자신이 그 사실을 외면한다. 스스로를 속이면서까지 관계를 유지하려 한다. 그러나 그건 관계가 아니라 구속이다. 감정의 감옥에 스스로를 가두는 일이다. 진정한 해탈은 관계로부터의 자유에서 시작된다.
누구에게도 설명하지 않아도 되는 자유, 변명하지 않아도 되는 해방, 무리해서 맞추지 않아도 되는 편안함. 그러한 자유는 결코 외부에서 주어지지 않는다. 스스로 정리하고 내려놓고 떠나는 용기에서 비롯된다. 그리하여 마침내 자기 자신과 온전히 마주하게 되는 것이다. 어떤 인연은 내 인생을 맑게 해준다. 그런 사람과 함께 있으면 내 말투가 부드러워지고 내 표정이 밝아지며 내 마음이 편안해진다. 그러나 또 어떤 인연은 내 마음을 거칠게 만들고 불안하게 하고 의심하게 만든다. 우리는 그 신호를 외면해서는 안 된다. 몸이 아프면 쉬어야 하듯 마음이 아프면 멀어져야 한다. 노년의 삶은 단순해야 한다. 음식도 소박하고 일정도 느리고 생각도 맑아야 한다. 그런데 관계가 복잡하면 내면의 고요가 흔들린다. 나를 시험하고 감정을 소비하게 만들고 끝없는 해석을 강요하는 관계는 이미 해로운 것이다. 아무리 오래 함께했던 사람이라도 더 이상 마음이 편하지 않다면 그 관계는 정리되어야 한다. 사람을 판단하는 기준은 단 하나다. 내가 그 사람과 함께 있을 때 어떤 마음이 드는가? 비교하는 마음이 드는가? 초조한가? 불안한가? 아니면 고요하고 편안한가? 그 답이 모든 것을 말해준다. 말은 누구나 할 수 있다. 미소도 지을 수 있다. 하지만 진심은 눈빛과 분위기에서 드러난다. 몸은 속이지 않는다. 마음은 더더욱 그렇다. 사람을 미워하지 않아도 된다. 다만 멀어지면 된다. 관계를 끊는다는 것은 증오가 아니라 더 이상 나를 해치지 않겠다는 결심이다. 나를 위해 침묵하는 것이다. 나를 위해 거리를 두는 것이다. 그것은 비정한 일이 아니라 성숙한 선택이다. 누군가를 손에서 놓는 일은 곧 나를 내 가슴에 다시 안는 일이다. 침묵은 때때로 가장 지혜로운 응답이 된다. 말로 따지기보다 행동으로 보여주기보다 조용히 거리를 두는 것이 가장 명료한 선언이 된다. 말이 오가면 상처가 남는다.
해명을 하면 억울함이 생긴다. 하지만 침묵하면 그 어떤 것도 남기지 않는다. 그저 인연이 스스로 흘러가게 두는 것이다. 흘러가야 할 물은 억지로 붙들어선 안 된다. 시간은 늘 답을 준다. 시간이 흐르면 진심이 드러난다. 진짜 인연은 말하지 않아도 남고, 가짜 인연은 아무리 붙들어도 떠난다. 그러니 억지로 매달릴 필요가 없다. 떠나면 그뿐이고 남으면 감사한 일이다. 그런 단순한 법칙을 알게 되면 관계에 덜 목말라진다. 마음이 자유로워진다. 내면의 빛이 다시 깨어난다. 때로는 이렇게 묻는 이가 있다. 그 사람은 예전에 나를 많이 도와준 사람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내가 참고 견디는 중이에요. 하지만 부처는 말한다. 과거는 감사할 일이지만 현재가 괴롭다면 그것은 이미 고리가 끊어진 인연이다. 과거의 은혜에 갇혀 현재의 고통을 감내할 필요는 없다. 은혜는 기억하되 괴로움은 멀리해야 한다. 감사와 집착을 혼동하지 말아야 한다. 마음속의 고마움은 간직하면 된다. 그러나 지금 그 사람이 나를 해치고 있다면 그 관계는 분명히 정리되어야 한다. 노후의 삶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마음의 평화다. 집이 작아도 괜찮고 가진 것이 적어도 괜찮다. 그러나 마음이 시끄러우면 그 어떤 것에도 안식을 느낄 수 없다. 사람과의 갈등, 지속적인 긴장, 반복되는 오해, 이런 관계는 마음을 피로하게 만든다. 이제는 편안해야 한다. 이제는 조용해야 한다. 그래서 떠올려야 한다. 내가 이 사람과 함께 있는 이유가 무엇인지, 그 이유가 지금도 여전히 유효한 것인지. 부처님은 고요한 산길을 걸으시며 많은 사람의 아픔을 들으셨다. 어떤 이들은 가족 때문에 괴로워했고, 어떤 이들은 친구의 배신으로 괴로워했으며, 어떤 이들은 사랑하는 사람의 냉정함에 눈물을 흘렸다. 그럴 때마다 부처님은 말없이 듣고 말씀하셨다. 그대가 놓아야 할 것은 그 사람보다 그 사람에 대한 그대의 집착이네.
사람을 미워하지 않고도 멀어질 수 있다. 감정을 버리고도 떠날 수 있다. 침묵 속에서도 선을 긋는 것은 가능하다. 정말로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이 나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가다. 말은 멋질 수 있고 행동은 순간적으로 다정할 수 있다. 그러나 그 사람과의 만남 후 나의 마음이 고요한가 아니면 뒤틀리는가. 그것이 판단의 기준이 되어야 한다. 우리는 모두 조금씩 다치며 살아왔다. 어릴 때는 부모의 말에, 청년 시절에는 친구의 평가에, 중년에는 사회의 시선에, 노년에는 외로움에. 하지만 이제는 알고 있다. 내가 나를 지키지 않으면 누구도 나를 대신 지켜주지 않는다는 것을. 그래서 이제는 관계의 중심을 바꾸어야 한다. 그 사람이 중심이 아니라 나가 중심이 되어야 한다. 나를 아끼는 일이 곧 관계를 정리하는 일일 수 있다. 거리를 두는 것은 차가운 것이 아니다. 오히려 따뜻함을 지키는 방법이기도 하다. 오래된 사람과 갈등을 반복하며 원망을 쌓는 것보다 조용히 멀어져 좋은 기억만 남기는 것이 훨씬 따뜻하다. 함께한 시간이 길수록 다투며 끝나는 것보다 미소로 작별하는 것이 아름답다. 그러기 위해서는 때를 알아야 한다. 떠날 때를 알고 놓을 때를 알아야 그 인연도 나에게 고마운 추억으로 남는다. 삶은 줄여야 보인다. 사람도 줄여야 보인다. 가까이 있다고 해서 그 사람을 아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멀어졌을 때 비로소 보이는 본심이 있다. 그 사람이 나를 그저 습관처럼 대했던 것인지 아니면 진심으로 존중해왔는지 거리를 두어 보면 알게 된다. 말은 다정했으나 마음은 없던 사람. 함께 웃었지만 진심은 없던 사람. 늘 내 곁에 있었지만 나를 이해하려 하지 않았던 사람. 그런 이들이 있다. 그런 이들을 떠올리며 괴로워할 필요는 없다. 그저 이제는 때가 되었구나 하고 조용히 걸음을 옮기면 된다. 울지 않아도 된다. 화를 내지 않아도 된다. 오히려 조용히 자리를 정리하는 그 순간, 진짜 내가 나에게 돌아오는 것이다. 마음속 잡음이 사라지면 예전에는 들리지 않던 소리가 들린다. 바람 소리, 새 소리, 그리고 내 안의 소리. 진정한 평화는 혼자 있을 때 시작된다. 혼자가 외로운 것이 아니라 무리한 관계 속에서 더 외로운 것이다. 기대가 깊으면 실망도 깊다. 우리는 누군가에게 기대를 건다. 말없이 챙겨줄 것이라 믿고 설명하지 않아도 이해해 줄 것이라 믿는다. 그러나 그 믿음이 커질수록 실망도 함께 자란다. 상대는 변하지 않았는데 내가 그 사람에게 바란 것이 많았던 것이다. 그래서 실망은 결국 내 안에서 비롯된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다. 기대는 환상에서 비롯되고 환상은 곧 괴로움이 된다. 그 사람을 미워하기 전에 내가 그에게 너무 많은 것을 기대했는지를 먼저 돌아보아야 한다. 삶에서 반드시 필요한 인연은 그리 많지 않다. 함께 밥을 먹으며 웃을 수 있는 사람, 아플 때 연락하지 않아도 내 걱정을 해주는 사람, 어리석은 행동을 했을 때 조용히 등을 돌려주는 사람. 이런 이들이 곁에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이미 충분하다. 하지만 우리는 너무 많은 인연을 품고 살려 한다. 지나치게 많은 연락처, 어울리지 않는 모임, 지켜야 할 의리와 체면 속에서 진짜 필요한 사람들과의 거리마저 흐릿해진다. 사람은 거울이다. 그 사람이 나를 대하는 태도 속에서 나는 나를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다. 누군가가 나를 무시하고 이용하고 함부로 대한다면 그건 내가 나 자신을 그렇게 대해왔기 때문이다. 스스로를 귀히 여기지 않으면 타인도 나를 귀하게 여기지 않는다. 그러니 관계를 정리하기에 앞서 먼저 내 마음부터 들여다보아야 한다. 나는 나를 존중해왔는가? 나는 나에게 충분히 친절했는가? 자기 연민은 또 다른 감옥이 된다. 나는 늘 상처받는 사람이다. 나는 진심을 다했는데 왜 늘 이렇게 끝나는가? 이런 생각은 나를 또다시 불행한 인연 속으로 이끈다. 자신을 불쌍히 여기는 사람은 자기 앞에 서 있는 해로운 사람조차도 떠나보내지 못한다. 왜냐면 또 혼자가 될까봐.
또 아플까봐, 또 상처받을까봐 두려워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부처는 이렇게 말씀하신다. 슬픔은 새처럼 머물다 가게 하라. 그 슬픔에 둥지를 내어주지 말라. 관계를 끊는 일은 상처의 재현이 아니다. 오히려 상처의 마침표다. 누군가를 떠나보내는 것은 내가 나를 더 이상 슬프게 하지 않겠다는 다짐이다. 과거가 괴로웠다면 더 이상 그 괴로움을 반복하지 말아야 한다. 같은 사람, 같은 유형, 같은 상황 속에서 또다시 상처받는 일을 반복하지 말아야 한다. 그것이 지혜이고 깨어있음이다. 침묵은 가르친다. 말하지 않아도 듣지 않아도 침묵 속에서 우리는 많은 것을 깨닫는다. 이 사람과 나는 더 이상 같은 공간에 있어야 할 이유가 없구나. 이 대화는 서로를 이해시키기 위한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상처를 합리화하기 위한 변명일 뿐이구나. 그 깨달음은 오직 조용한 순간에 찾아온다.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모든 진리는 소리 없는 자리에 깃든다. 그러니 누군가와의 갈등에 지쳤다면 설명하지 말고 침묵하라. 따지지 말고 물러서라. 그 순간 더 많은 것이 보인다. 노년의 삶에서 지켜야 할 것은 자존이다. 자존은 화려한 말에서 오는 것이 아니다. 조용히 거절할 수 있는 용기, 내 시간을 침해하지 않도록 선을 그을 수 있는 담대함, 불편한 자리를 조용히 빠져나올 수 있는 지혜. 이것이 진짜 자존이다. 그 누구보다 나를 존중하고 내 하루를 소중히 여기는 마음. 그 마음이 결국 좋은 인연을 부르고 불필요한 인연은 저절로 멀어지게 한다. 오래된 인연이 모두 좋은 것은 아니다. 많이 알고 있다는 것이 많이 이해하고 있다는 뜻은 아니다. 오히려 너무 오래 함께한 사람일수록 내가 더 이상 변화할 수 없게 만든다. 과거의 틀에 가두고 내가 성장하는 것을 불편해한다. 그 사람은 익숙한 나만을 기억하기 때문이다. 새로운 나를 받아들이기보다는 예전의 나를 고집스레 요구한다. 그런 관계는 성장을 가로막는다. 이제는 그런 사람과도 작별해야 한다. 이제 우리는 많은 말을 나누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거리, 오래된 인연 속에 숨겨진 괴로움, 그리고 침묵과 떠남의 용기에 대해 되돌아보았다. 지금 이 순간 어쩌면 당신은 마음속에서 어떤 이름 하나를 떠올렸을지 모른다. 한때는 고마웠던 사람, 한때는 전부였던 사람. 하지만 이제는 만날 때마다 마음이 불편해지는 사람. 그 이름이 떠올랐다면 그것은 이미 마음이 먼저 준비된 것이다. 놓아야 할 시간이라는 신호다. 떠나는 일이 힘든 것은 정이 남아서가 아니다. 그 사람이 없는 나의 하루가 낯설게 느껴질까 두렵기 때문이다. 하지만 낯설음은 곧 익숙함이 되고 익숙함은 다시 편안함이 된다. 그 사람 없이도 당신은 충분히 괜찮은 존재다. 당신의 하루는 당신 스스로의 온기로도 따뜻해질 수 있다. 부처님은 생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무소유의 삶을 살며 말씀하셨다. 스스로를 등불로 삼아라. 그 말은 누군가에게 기대어 살지 말라는 뜻이다. 누구의 인정 없이도, 누구의 곁이 없어도 자기 안의 빛으로 길을 밝혀야 한다는 말씀이다. 때로는 인연보다 침묵이, 대화보다 고요가 더 큰 치유가 된다. 사람은 변한다. 나도 변하고 너도 변한다. 변한 것을 붙들지 말라. 떠나간 마음을 억지로 붙잡지 말라. 바람이 머물지 않듯 마음도 흘러야 한다. 흐르는 인연을 흘러가게 두어야 진짜 머물 인연이 당신 곁에 다가온다. 삶의 가장 큰 지혜는 무엇을 더 얻느냐가 아니라 무엇을 기꺼이 놓을 수 있느냐에 달려 있다. 기억하라. 침묵 속에서 떠나보낸 인연은 언젠가 고마운 배움으로 되돌아온다. 그리고 한 사람을 온전히 내려놓았을 때 비로소 나 자신과 다시 마주할 수 있다. 그것이 진정한 해탈이고 그것이 진짜 평화다. 이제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도 좋다. 나는 더 이상 나를 해치는 인연을 붙들지 않겠다. 나는 나를 존중하는 관계만을 받아들이겠다. 나는 내 삶의 고요를 지키겠다. 이 짧은 다짐만으로도 당신의 내일은 훨씬 가벼워질 것이다. 부디 기억하라. 오래되었다는 이유만으로 지켜야 할 관계는 없다. 진심이 없다면 떠나도 된다. 침묵이 편하다면 말하지 않아도 된다. 서로의 길이 달라졌다면 조용히 손을 놓아도 된다. 그 떠남이 이기적인 일이 아니라 당신의 삶을 지키기 위한 선택임을 잊지 말라. 그리고 그 선택이 결국 더 맑은 인연을 당신 곁으로 불러들이게 될 것이다. 자리를 정리하고 숨을 깊이 들이쉬고 한 사람을 가슴에서 놓아보라. 그리고 고요한 미소로 당신 자신을 안아주어라. 이제 당신 곁에는 당신을 해치지 않는 평화만이 머물러야 한다. 그것이 노후의 삶을 위한 가장 지혜로운 선택이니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